좋아요. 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.
이 영웅을 제거하십시오.
할 일이 쌓여 있어요.
우리 조합에 노바 뽑은 게 진짜 잘못이지. 노바 뽑아도 같이 이니시 해줄 사람이 없죠 지금. 마나 한번 채우고 옵시다.
지금은 후퇴해야겠어요.
집. 폴스 왜 죽었어?
큰일이야. 늦었어.
폴스랑 노바 같이 다녀야 돼. 안 그러면 이거 킬각이 안 나와요.
제 손에 끝낼 시간이에요. 할 일이 쌓여 있어요.
시계 하나 또 깔아주고.
곧 제단이 솟아오르리.
시간의 굴레.
내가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.
빼.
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.
아, 진짜 못한다.
가라! 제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톱에 들어가선 안 된다.
제 상처를 되돌려 주셨네요.
저걸 당기면 되나 안 되나.
고마워요. 아니, 이거 처음인가?
시계 하나 깔아주고
역시 미진이 같다니까요.
Q를 계속 맞춥시다. 위로. 뭐야, 저거 왜 안 됐어? 나샤. 나샤.
좋아요.
2kill.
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.
3kill.
아니, 이거 처음인가? 역시 미진이 같다니까요.
아, 제발 좀.
이거 전에도 하지 않았어요?
끝났죠.
시간의 흐름을 그냥 방치할 순 없어요.
나샤.
아! 저 다른 데 좀 가봐야겠어요.
경험치 먹어주고.
탑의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.
주인공의 순간이 점점 다가와요.
여기 여기.
지금이 용병 친구들을 얻을 절호의 기회예요.
시계 하나 깔아주고.
시간의 흐름을 그냥 방치할 순 없어요.
온다 온다. 애들 온다.
잘 자요. 어서 움직이자고요.
아, 힘 잘못 걸었어. 발라한테 걸려고 한 건데 잘못 걸었어. 빼, 빼. 누더기 빼. 누더기 죽겠다.
또 이쪽이요? 아니,
딜러가 없으니까 이거 못 잡죠 이거.
제가 고기보다 더 세거든요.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친구요. 정말 훌륭한 친구였어요. 아, 물론이죠. 잘 자요. 지금은 후퇴해야겠어요.
아, 저 못 잡았어. 마나 채우러 갑시다. Top. 일단 미션, 미션. 미션.
할 일이 쌓여 있어요.
미션 해야 돼, 미션. 미션. 폴스. 폴스 날라와라 빨리. 폴스 날라와라. 요거 한방 경험치 먹어주고.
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다.
시계 이쪽에 하나 깔아주고.
시간.
현재 스트리머 구매 시간 2017년 5월
나샤.
제 손 안에 있어요.
2일 19시간 33분 56초 아시아 서울.
Top 밀로 갑시다.
피리니한테 노바 추천해주던데 괜찮은 건가요?
뭉쳐요. 히리니한테 노바 추천 안 좋습니다. <laughs> 빠른
제 손으로 직접 처리해주겠네요.
그분 누군가요?
대전에서 뭉칠만 하면 좋아요.
개쓰기입니다.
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.
뭉치삼.
그랬군요. 보고 따라할 뻔했네.
지금은 후퇴해야겠어요.
아, 이거 뭉쳐야 되는데. 뭉쳐야 돼 이거. 12호로 뭉쳐야 돼.
인벤에서 그랬대요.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.
할 일이 쌓여 있어요.
사전에서 뚝배기를 까시면 됩니다.
이미 늦었죠.
좋아요. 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. 할 일이 쌓여 있어요.
여기 시계 하나 깔아두고.
요시 밑줄 박. 왜 이제 오셨어? 반갑습니다.
아니, 우리 팀 오더가 계속 깔린다. 아, 미치겠는데 이러면.
초보한테 노바 추천해주는 사람들은 그냥 초장부터 욕하시면 됩니다.
미안해요. 아, 안 돼, 안 돼. 거기가 안 돼요.
나샤 탱 하나 잡고.
솟아오른다, 영웅들이여.
바로 이거예요.
좋은 장면 놓칠
제가
스킬 잘못 찍었다.
뻔했네.
누구보다는 좀 세거든요.
히오스 노바는 옵치 겐지 한조 추천해주는 그런 기분인가 보군요. 키읔키읔.
네, 맞습니다.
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.
제가 먹고 갑시다.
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에게
제라툴은 그나마 나아요.
아니다.
근데 노바는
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.
일이야, 늦었어.
한 방 맞추고.
겐지 한조는 다른 FPS 하다 오면 1인분은 하잖아요. 노바는 아닙니다.
자, 그럼 갑니다.
잡아, 잡아, 잡아. 나이스.
쌓여 있어요.
제발, 제발.
좀 이따 봐요.
머리통을 부셔버려.
아그 정도인가요?
일이야.
키읔 디귿 디귿.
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.
노바 잘하면 1 1.5인분 해요. 진짜 잘하면 1.5인분.
한타기어도 0.
여기 좀 막자.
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. 제 손으로 직접 처리할게요.
노바는 잘하면 1.5인분.
라인 기어도 0.
예, 라인도 정리가 안 좋고. 1tier 캐릭 리밍을 추천합니다. 리밍.
영웅들이야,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하지.
필달 기어도
땅굴을 열었다. 잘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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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 없나 보네요.
일이야, 늦었어.
잘하지 않는 이상.
그쵸. 암살자 킬자를 진짜 확실하게 하면 잘하는 거고. 여기 여기.
이 요새를 방어해야 해요.
일단 우리가 16이죠.
잘하는 사람은 보면
이거 전에도 하지
여기 여기.
상대 라인 못 먹게 방해하지 자기가 라인 먹거나 하지는 못해요.
않았어요? 용병 친구들을 얻을 절호의 기회예요.
그러니깐 킬는 실력이 바로 직관적인 캐릭.
저거 발라 잡자.
다른 캐릭은 킬 없이 라인 정지 뭐 이런거 다 되는데.
Top 가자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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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Top, top, top.
친구여, 정말 훌륭한 치유였어요.
노바는 진짜 16 찍지 않는 이상 라인 경험치 진짜 못 챙겨요.
누구보다는 좀 세거든요.
16에서 13, 16에서 이제 찍을 수 있는 스킬이 있거든요.
그래요, 바로 그거예요.
그거 찍으면 라인
그래,
믿음이 간다니까요.
정리가 어느 정도 되고. 누더기야 제발.
솟아올라라.
시간의 흐름을 그냥 방치할 순 없어요.
제발 좀 뭉치자. 이 게임은 보통 10 지나면 뭉쳐 다녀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렇게 따로 있어가지고
일이야, 늦었어.
시계 하나 깔아주고.
제단을 차지해라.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.
아, 물론이죠.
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
누더기가 없으니까 이거 뭐가 안 되네.
생존기 1에서 2개 있는 캐릭 아니면
탑의
빼,
진짜 혼자
공격을
빼, 빼, 빼.
다니면 안돼요.
개시해라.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.
빼.
이 친구 입만
아니 이걸 왜 싸워.
땅은 내 것이다. 요직이야.
두 개 따.
내 땅에서 사라져라.
이걸 왜 싸우는 거야 도대체.
히오스 어려움.
히오스 어렵지 않습니다. 초보도 금방 배우는 히오스.
롤보다 쉽습니다.
제가
각시털 밑줄표.
예, 롤보다 쉬워요.
할로잉 물결표 물결표 뿌잉 물결표 감사합니다.
저도 롤은 안 해봤는데 롤보다 쉽다고 하더라고요.
미안해요.
아, 오늘 이번엔 너무 못 맞추는데?
아, 물론이죠. 친구요, 정말 훌륭한 치유였어요.
나이스.
아 그래요. 저는 롤이 더 쉽던데 롤만 해와서 그런가.
예, 개인마다 이제 하는 게 다르니까 시계 깔아두고
롤 처음 할 때 생각해보세요.
물론이죠.
스킬 순서, 템 싸는 순서. CS 먹고
top 깨자.
막타 쳐야 되고.
Top, top, top.
친구요, 정말 훌륭한 치유였어요. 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.
누더기 그랩 실화냐?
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.
누더기 그래 처음보다 많이 나아졌어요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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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두 개 먹으러 갑시다.
견제용인 듯 키읔키읔.
우물 한번 먹고. 누더기가
그래요, 바로 그거예요.
이걸 빨리 모아야 되는데 일단 특성, 아, 돌 가지고 안 갔네. 살려줘.
특별히 덤비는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, 영웅들이야. 까마귀 군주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.
나이스. 시계 또 깔고.
오늘도 하지 않았어요?
아, 살려주라.
설마 방금 쓴 거 같은데 또 쓰네. 역시 라그는 사기여.
노바 잡았고. 아이고 아파라.
또 이쪽이요? 아니,
일단 우리가 유리해. 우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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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우두 애매. 우두 애매. 빼 빼 빼.
어서 오시라고요.
우두 애매. 애매함. 빼 빼 빼 빼
디아랑 키리엘 잘하고 싶은데 어렵더라고요.
빼.
유.
우두 먹기 애매합니다 지금.
아, 물론이죠.
처음에는 잘하시려면 그 빠른 대전 그거도 어려우시면 인공으로 먼저 해보시고 정예도 되게 잘하거든요. 그걸로 하면서 이제 언제 들어가야 될지 그런 각을 잘 보시면 됩니다.
때거든요.
아니면 경기하시는 거 보시고 다른 사람 하시는 거 저도 괜찮고.
그래요, 바로 그거예요.
빼. 버려요. 저런 거 버리면 되죠. 우리가 일단 유리하기 때문에.
내일은 제 손 안에 있어요.
탑이 쓰러졌다.
간지님 방송 보고 배우러 왔습니다.
와, 저거를 누더기 다 잡았어.
제 상처를 대신해 주셨네요.
완전 난탄데.
고마워요.